Today 오늘의 말씀 일월달의 주제는 예수님에 대한 발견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말씀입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아멘. 어떤 장소를 입장하거나 어떤 시설을 이용할 때 회원 전용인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제공되지 않는 특별한 혜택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죠. 특별히 항공기를 이용할 때 브이아이피 전용 혹은 비즈니스 클래스 전용 회원의 혜택은 남다릅니다. 전용 브이아이피 카운터를 이용해서 길, 줄을 길게 서지 않아도 되고 브이아이피 비즈니스 라운지를 이용하면 그 룸에 가서 원하는 음식을 뷔페처럼 마음대로 먹어도 되고 거기 배치되어 있는 간단한 칵테일이나 뭐 양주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식사 후에는 거기에 배치되어 있는 잡지나 신문 같은 것들도 이용할 수 있고 좀 여유있게 도착했다면 샤워룸 같은 시설을 이용해서 좀 느긋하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수화물도 먼저 붙일 수 있고 먼저 찾을 수도 있죠. 마치 이용해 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 누구나 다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브이아이피 자격이 있어야 되고 혹은 비즈니스 클래스 티켓을 사야 합니다. 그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접근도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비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근데 이 비밀은 내가 노력해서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주어질 수 있을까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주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홀로 계실 때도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었지만 이러한 특별한 예수님과의 만남을 가질 수 있는 자들은 열두 제자와 소수의 무리들 뿐이었습니다. 그들에게만 주어지는 특권, 기회가 바로 이 비밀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마가복음의 키워드 중에 하나는 비밀입니다. 소위 말해서 Messianic secret이라고 하는데, 유독 예수님께서 이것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라고 하는, 이것은 비밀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만 이 비밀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역설적인 아이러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대제사장처럼 어떤 더 하나님을 잘 알 것 같은, 더 말씀을 잘 깨달을 것 같은 그들이 오히려 그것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아웃사이더 같은 사람들, 죄인, 여인, 병자 혹은 갈릴리 시골 출신인 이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이방인들이 이 비밀을 접근하고 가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역설적인 일이 일어날 수, 일어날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에 대한 접근성입니다. 예수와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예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느냐에 따라 달린 것입니다. 이것은 한편으로 물리적인 접근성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비밀을 끝까지 깨우치지 못하고 계속 그것을 깨닫는 데 실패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주 천천히 느리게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갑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고백은 마가복음의 맨 뒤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 있을 때 백부장의 입을 통해서, 로마 군인 백부장 이방인의 입을 통해서 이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베드로의 고백에도 마가복음에는 당신은 그리스도십니다라는 부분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진정한 교제를 누림으로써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자격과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것은 그 나라에 들어갈 때만 가능하죠. 그 비밀 코드가 바로 예수님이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과 교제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 비밀에 접근할 수 있습니까? 육신의 눈으로는 아무리 보아도, 육신의 귀로는 아무리 들어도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고 얘기하고 있고, 우리의 마음이 순종하는 마음, 듣고자 하는 귀로 바뀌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복음을 듣지 못하는 자를 막는 것 같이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한 것은 설명하기 좀 복잡한 미스터리에 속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주님을 찾고 듣고자 하고 순종함으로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거라는 것입니다. 천국 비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면 순종할수록, 우리가 주님께 귀를 기울이면 기울일수록 우리는 그 비밀을 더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님께서 소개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 되시는 예수를 붙드는 우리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고 육신의 귀로는 깨달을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순종할 수 있는 마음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의 영적인 귀가 열리고 영적인 눈이 뜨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보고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과 축복을 누리는 데 부족함 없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